안녕하세요. OKX 코선생입니다. 여러분, 코인 투자하는 분들에게 필수로 전달해야 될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매년 연말이면 납부한 세금을 계산해서 최종적으로 납부한 세금을 확인하고 정산하는 연말 정산을 하는데요. 납부 폭탄 맞을까 신청할지 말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하지만 코인 투자하는 분들이라면 수수료 폭탄 맞을까 걱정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 오늘 코인 매매할 때 수수료 100% 환급받을 수 있는 고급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면 자세하게 한번 말해볼게요. 코인 투자 해보신 분들이라면 모두 매매할 때마다 발생하는 수수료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OKX 거래소 기준으로 레버리지 10배를 사용해서 1,000만 원을 투자해서 한번 매매하더라도 수수료만 20만 원이 빠져나가는데요. 정말 많이 빠져나가죠? 레버리지의 기능으로 수익률을 극대화시키기엔 참 좋지만 그만큼 빠져나가는 수수료가 어마어마한 거죠. 이런 이유 때문에 수수료 할인은 꼭 받아야 되는데요. 할인 안 받는 사람들은 그냥 돈을 버리는 거죠. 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셀퍼럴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본인 명의로 두 개의 계정을 만들어 추천인 코드를 본인 코드로 가입해서 혜택을 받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거래소에서 이런 셀퍼럴 방법을 공식적으로 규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수수료 부담을 줄일 방법이 더욱 시급해졌는데요. 제가 새로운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수수료 페이백이라는 방법을 이용하고 있더라고요. 바로 수수료를 페이백해주는 플랫폼인 테더맥스를 이용하여 수수료를 환급받을 수 있는데요. 이 테더맥스가 2022년 8월 최초로 페이백 서비스를 제공했다고 하더라고요. 현재 간단한 검색만 해봐도 정말 많은 수수료 페이백 플랫폼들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사기꾼들이 많다 보니 어디를 믿어야 될지 고민이 참 컸습니다. 테더맥스 플랫폼은 거래소들과 공식적으로 계약을 체결해서 더욱 신뢰가 갔고요. 다른 여러 플랫폼들을 살펴봤을 때 이렇게 공식 계약이나 검증된 사실들을 확인하기 어렵더라고요. 또 테더맥스를 이용하는 유저들이 15,000명이 넘는다고 나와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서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OKX 거래소에서 시드 100만원을 가지고 비트코인 선물 레버리지를 10배를 지정가로 거래한다고 하면 일반 가입의 경우 2,000원의 수수료를 지불해야 됩니다. 그런데 테더맥스를 통해서 OKX 가입하고 거래하는 경우 54% 페이백 혜택을 받게 돼서 920원의 수수료만 지불하면 되더라고요. 이렇게만 봐도 대략 1,100원을 더 싸게 거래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쌓이고 쌓이면 엄청난 금액을 아낄 수 있는데요. 테더맥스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테더맥스와 공식적으로 계약을 체결한 거래소가 OKX 외에도 더 있더라고요. 거래소마다 혜택이 다 다른데 최근에 새로 오픈된 비트비너스와 코인캐치는 100% 페이백을 해준다고 하니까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거래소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래소를 클릭하면 이렇게 상세 페이지로 이동되는데요. 여기서 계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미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내 기존 회원이에요를 눌러서 가이드 따라 가입하시고, 처음 가입하신 분들은 아니요 눌러서 가입 페이지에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가입하시고 테더맥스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 보이는 검색창에 가입한 거래소를 설정하시고 가입한 UID 계정을 입력해 주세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누적 페이백은 제가 지금까지 테더맥스에서 환급받은 총 금액이고, 남은 페이백은 출금하기 눌러서 환급받을 수 있는 금액이에요. 테더맥스 회원이면 남은 페이백이 $50 이상부터, 회원이 아니라면 $100 이상부터 출금하기 버튼을 눌러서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출금하기 누르면 실시간으로 환급받으실 수 있고요. 4월 중으로 테더맥스 모바일 버전이 출시된다고 하는데요. 구글 스토어와 앱스토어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모바일 버전으로 이용하면 더 다양한 혜택과 이벤트를 만나볼 수 있고 더 빠르고 간편한 페이백 서비스 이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꼭 다운로드 받아보세요. 자, 여러분, 매매하면서 가장 큰 고민인 수수료 고민이 이제 없어지셨나요? 오늘 설명해드린 테더맥스를 활용해서 수수료 부담을 최소화하시고 많은 이벤트도 참여하셔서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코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